자, 자동차 오일 교환 주기에 대한 생소한 방법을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자동차의 경우 내연기관 즉 폭발의 에너지로 동력장치에 전달하여 움직이는 방식인데요. 이 과정의 경우 차량의 폭발을 일으키기 위해 엔진 내부의 크랭크축의 회전과 그 회전의 힘으로 피스톤이라는 부품이 움직이며 폭발하는 힘으로 차량의 동력계를 움직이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엔진 내부의 부품의 피스톤 등 여러가지 부품의 마모를 방지해주는 게 엔진오일인데요. 엔진오일을 잘못 관리하였을 때 생기는 문제를 가장 많은 예로 들자면 초기 증상은 엔진의 이상 소음입니다. 일반인들은 이를 못 알아차리고 중고로 판매를 하던 계속 운행을 하던 하실 텐데, 이런 초기 증상을 못 알아차리고 지속 운행 시 결국 엔진은 내구성을 잃고 파손되어 대략 오버홀 가격만 300 스타트로 폭탄 수리비를 맞게 되는 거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요. 우선 운행거리 즉 주행거리로 오일 교환 주기를 정하죠. 아주 좋은 방법이긴 하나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자면 차량을 운행하면서 주말용, 즉 시내만 주행을 할 시에는 1년이 지나던 2년이 지나던 5,000km도 못 채울 수도 있습니다. 오일도 유통기한이란 게 있다는 사실. 산화가 이루어지는 기간은 보통 6개월 기간 이후 오일의 점도를 잃기 시작합니다. 차량의 키로수가 작다 하더라도 오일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오일이 이동하는 관로도 기간이 오래되면 찌들어서 막히게 되어 엔진 파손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선 간단한 하나의 방법이 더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요즘 18년 이후 차량들은 국산차 기준 엔진 가동시간 주행시간이라는 계기판의 메뉴가 있을 건데요. 보통 160시간 200시간 주기로 엔진 가동시간으로 갈아주시면 고속주행만 할 시 키로수로 15,000km 교환 주기가 되고, 시내 주행만 할 시 5,000km 이내로 교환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물론 상황마다 다르지만 엔진 가동 시간으로도 교환 주기를 확실하게 잡아 내 소중한 붕붕이를 지킬 수 있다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의 운행이 적고 세워두는 시간이 많으면 내 차를 정말 오래 탈 없이 간직하고 싶다면 엔진 가동 시간 주행거리 키로수 상관없이 6개월이 넘으면 오일 교체를 권장해드립니다. 이상 슬기로운 자동차 생활 되세요.